시골에 내려가면 생활비가 절반으로 줄어들 거야. 공기도 좋고 집도 싸고 반찬도 직접 농사지으면 되니까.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시골살이에 이런 기대를 안고 내려갑니다. 도시의 바쁜 일상과 높은 물가를 떠나 여유로운 자연 속에서 검소하게 살아가리라는 꿈. 그런데 실제로는 어땠을까요? 시골에 사는 많은 은퇴 부부들의 현실은 이렇습니다. 이 정도로 돈이 나갈 줄은 몰랐어요. 맞습니다. 생활비가 절약될 거라는 건 착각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예상 못한 고정비와 지출 항목들이 계속 생깁니다. 문제는 수입은 줄었는데 지출 구조는 도시보다 나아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럼 왜 이런 착각이 생기는 걸까요? 그리고 시골 은퇴 생활에서 어떤 지출들이 문제로 떠오를까요? 일사례 1. 우리는 텃밭도 있고 반찬은 다 직접 만들어요. 그런데 왜 항상 적자죠? 박씨 부부는 62세, 60세로 귀농 3년 차입니다. 시골로 내려오면서 30평짜리 농가주택을 사서 직접 개조했습니다. 기대는 컸죠. 마트 안 가도 되고 나물 캐고 김치 담고 텃밭에서 상추 뜯어 먹으면 되겠지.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전기료는 의외로 많았습니다. 농촌의 단열이 약한 오래된 주택 특성상 겨울엔 전기장판, 온풍기 필수였고 여름엔 벌레 때문에 창문을 닫고 에어컨을 켜야 했습니다. 기름값이 문제였습니다. 시내까지 왕복 30km, 병원, 장보기, 은행, 이발 등 대부분 차량 없이는 불가능했고 한 달 유류비만 20만원 이상이 들었습니다. 농기구 유지비, 종자 구매비, 가끔 사먹는 밥과 커피값 등도 도시보다 더 만만치 않았습니다. 박씨 부부의 결론은 이랬습니다. 우리는 검소하게 산다고 생각했는데 실상은 고정 지출이 많아지는 구조였어요. 이 사례 이 월세도 없고 반찬도 직접 해먹는데 왜 150만 원이 매달 빠져나가요? 김정화 66씨 부부는 5년 전 은퇴 후 전남 구례에 작은 집을 구해 들어갔습니다. 한 달 고정 지출이 도시보다 훨씬 줄 줄 알았는데 줄기는커녕 도시에 살 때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많이 나간다고 말합니다. 김 씨의 지출 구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공과금전기, 수도, 인터넷, 핸드폰 약 25만원, 보험료 실손, 자동차, 노후 건강보험 등 약 30만원, 차량 유지비 의료, 정비 포함 25만원 이상, 병원 통원비 및 약값 2,030만원, 경조사비 및 동네외비 10만원 이상, 식료품 및 생필품 30만원. 여기에 김씨 부부는 자녀 용돈도 매달 조금씩 보태고 있었습니다. 한 달 150만원은 기본이에요. 여유 자금이 없으면 병원 한 번 가도 불안해요. 3사례 3농사로 자급자족. 생각보다 더 돈이 들어갑니다.
귀농 2년 차인 최경수 63씨는 은퇴 후 직접 텃밭은 물론이고 닭도 키우고 배추도 심습니다. 자급자족형 생활로 지출을 줄이려는 계획이었죠. 하지만 현실은 생산보다 투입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농작물은 자연이 도와줘야 하는데 날씨, 병충해, 짐승 피해가 잦습니다. 종자와 퇴비, 농약, 물값이 계속 듭니다. 닭은 사료비, 방역비가 만만치 않았고 계란을 매일 먹는 것도 아니어서 효율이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농기구 수리, 비료 트럭 대여, 소형 농기계 대여료 등도 모두 지출로 잡힙니다. 최 씨의 말입니다. 도시에서 장 본 게 오히려 쌌어요. 시골에선 기계 없으면 노동이고 기계 사면 돈이에요. 은퇴 후 시골 생활, 돈 안 드는 삶은 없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시골을 소비를 줄이는 대안으로 생각하지만 정작 살아보면 지출 구조가 바뀌지 않으면 어디에 살아도 돈은 나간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됩니다. 고정 지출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거비 집을 사도 유지비와 리모델링 비용, 관리비가 꾸준히 발생. 차량비 대중교통이 불편한 시골에서 차는 필수. 유류비, 보험, 수리비는 고정지출. 의료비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 비중이 커짐. 시골 병원 접근성도 낮아 시간과 비용이 이중 부담. 공과금과 통신비 절약하려 해도 기본 요금은 빠져나가며 도시보다 낫지 않음. 생활비 반찬을 해먹어도 기본 식재료, 생필품 구입은 필수. 그렇다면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은퇴 전 고정지출 구조 점검. 시골살이 전 도시에서 쓰던 지출 항목을 정리하고 시골 생활에 맞춰 변경 가능한 항목들을 미리 체크해야 합니다. 차량 의존도 줄이는 전략 마련. 시내 접근이 쉬운 지역 선택, 자전거나 도보 생활 가능한 지역 검토 등 차 없이 사는 시골 전략이 필요합니다. 공동체 공공시설 적극 활용. 작은 도서관, 복지회관, 공공병원 등 지자체 자원을 적극 활용하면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적게 쓰는 연습이 먼저. 장소를 바꾸는 것보다 먼저 지출을 구조적으로 줄이는 습관화가 필요합니다. 도시든 시골이든 기본적인 소비 습관이 같으면 생활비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마무리하며 시골 살면 덜 쓰겠지. 그 착각이 은퇴 후 삶을 어렵게 만듭니다. 은퇴 후 삶은 장소가 아니라 지출 구조, 생활 태도, 건강, 인간관계에 따라 달라집니다. 시골로 간다고 무조건 싸게 살 수 있는 게 아니며 오히려 더 철저한 준비와 현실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덜 쓰는 시골살이는 준비된 자에게만 가능한 선택지입니다. 은퇴 후 시골을 꿈꾸신다면 지금 바로 가계부부터 다시 꺼내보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시골살이? 생활비 절약은 착각입니다. 은퇴 부부가 매달 겪는 충격의 고정지출 보고서. 은퇴를 앞두고 많은 이들이 한 번쯤은 꿈꿉니다.
도시를 떠나 자연 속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시골 생활. 경제적으로도 합리적일 것이라는 기대가 뒤따릅니다. 월세 없이 내 집에서 살고 텃밭에서 직접 채소를 기르고 자급자족하면 생활비가 줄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은퇴자들이 시골을 선택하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최근 다수의 시골 거주 은퇴자들을 대상으로 한 생활비 조사에 따르면 상당수 가정에서 매달 100만 원 이상의 고정 지출이 발생하고 있으며 일부는 도시에 거주할 때보다도 지출이 증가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은퇴 후 시골 생활을 고려 중인 분들을 위해 시골에서의 고정 지출 구조와 주요 함정, 실제 사례를 통해 은퇴 후 재정 계획을 보다 정밀하게 설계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1. 시골살이에 대한 대표적 오해. 생활비가 확 줄어들 것이다. 시골살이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 하나는 비용이 줄어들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물론 일부 항목, 특히 주택 임대료와 외식비 등은 도시보다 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체 생활비를 낮추는 핵심 요소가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고정지출이 오히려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정지출 주요 항목. 항목월 평균 예상 비용 비고. 공과금전기, 수도, 통신 등 2,030만 원 농가의 난방 냉방비 부담 증가. 차량 유지비 2,040만 원 교통 인프라 부족으로 자가운전 필수. 식료품 및 생필품 30만 원 내외 장보러 이동 비용 포함. 의료비 1,030만 원 이상 병원 접근성 낮고 고령화에 따른 통원 증가. 지역회비 경조사비 510만 원 농촌 특유의 공동체 문화 영향. 이처럼 필수 지출 항목만 정리해도 평균 월 10만 150만 원의 기본 비용이 발생하며 여기에 자녀지원금, 예비의료비, 주택 보수비용 등이 더해질 경우 지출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2. 실제 사례로 본 착각의 시골 생활. 사례 1. 텃밭이 있어도 식비는 줄지 않는다. 충남 공주에 거주 중인 60대 부부는 텃밭을 가꾸며 계절 채소를 직접 길러 먹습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줄어드는 식비는 일부에 불과합니다. 밥, 간장, 식용유, 생선, 육류, 조미료 등은 여전히 매달 구입해야 하며 텃밭 관리에 필요한 비료태 비농기구 유지비 등은 오히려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노후의 건강을 위해 유기농 재료나 건강식품을 선호하게 되면 식품비는 쉽게 증가하게 됩니다. 사례 2. 차량 유지비는 시골에서 더 부담된다. 강원도 평창에 거주하는 귀촌 5년차 A씨 부부는 병원, 마트, 주민센터 등 주요 시설까지 왕복 30km 이상을 자가 운전해야 합니다.
대중교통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자동차는 필수이며 월 유류비와 차량 보험료, 정비비 등을 합치면 1년에 30만 400만 원의 비용이 고정적으로 들어갑니다. 사례 3. 의료 접근성 부족, 더 많은 시간과 비용 부담. 전남 장흥에 거주하는 김모 67씨는 고혈압과 당뇨 관리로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네에는 내과 전문의가 없어 시내 병원까지 1시간 이상 운전해야 하며 왕복 유류비와 진료비 외에도 체력적 소모가 큽니다. 농촌에서의 의료 접근성은 은퇴자의 삶의 질에 직결되는 부분이지만 예측하지 못한 의료 관련 지출이 매달 쌓이게 됩니다. 3. 시골 은퇴 생활을 위한 재정계획 어떻게 해야 하나? 고정지출 구조를 먼저 파악하라. 어디에 살아도 나가는 돈은 비슷하다는 전제를 인정해야 합니다. 특히 자가 차량 운영, 의료비, 공과금, 식료비, 보험료 등은 시골에서도 결코 줄어들지 않으며 어떤 항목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도시보다 철저한 사전 계획이 필요하다. 은퇴 후 시골로의 이주는 단순한 이사가 아닌 생활 구조의 변화입니다. 이에 따라 월간, 연간 지출 계획은 더욱 철저하게 수립되어야 하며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한 예비 자금 의료비, 주택 수리비, 자녀 지원금 등도 반드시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적게 쓰는 생활 습관이 선행되어야 한다. 시골에 내려간다고 소비가 자동으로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은퇴 전부터 소비 습관을 줄이고 불필요한 고정비를 점검하고 자급 가능한 품목과 불가능한 품목을 현실적으로 구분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지역 커뮤니티 활용, 공공서비스 적극 이용, 지방자치단체의 복지서비스, 노인복지관, 건강검진, 문화강좌, 이동진료 등은 활용 시 생활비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단, 사전에 해당 지역의 복지 인프라를 충분히 조사해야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결론 장소가 아니라 구조를 바꿔야 한다. 많은 은퇴자들이 시골을 선택하며 기대하는 소박하지만 여유로운 삶은 가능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출 구조에 대한 철저한 인식과 준비입니다. 시골이라고 해서 무조건 돈이 덜 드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 자체를 단순화하고 구조를 효율적으로 재설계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시골살이의 가장 큰 오해는 단순히 장소만 바꾸면 돈을 덜 쓰게 될 거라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은퇴 후 삶의 질은 장소보다 생활비 구조, 건강, 인간관계, 소비 습관이 좌우합니다. 시골살이? 생활비 절약은 착각일 수 있다. 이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은퇴 준비는 시작됩니다.